안녕하세요. 백수를 부르는 심리학의 논두렁입니다. 오늘은 스토킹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토킹 범죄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좀 해드리고요. 스토킹을 당하면서도 본인이 피해자인지 인식하지 못하는지 그런 내용을 뒤쪽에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토킹 범죄가 어떤 것인지는 스토킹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법률을 가지고 이야기를 할 거고요. 시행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일일 날 시행이 됐고요. 최근 칠월 십일일 날 일부 개정이 되었는데 많은 분들이 개정된 내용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것 같아 이런 영상을 만들게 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토킹 행위란 상대방의 의사에 반하여 정당한 이유 없이 이제 아래에 있는 여러 가지의 내용들이 상대방에게 불안감이나 공포심을 일으키는 것을 말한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 약간의 용어 정리인데요. 여기서 상대방 등이라고 이제 밑에 나오게 되거든요. 이 상대방 등이라는 건 상대방, 그의 동거인, 가족, 이들을 상대방 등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들에게 접근을 하거나 따라다니거나 진로를 막아서는 행위가 스토킹 행위에 해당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주거 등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 주거 등이라는 말은 상대방의 주거, 직장, 학교, 그 밖에 일상적으로 생활하는 장소를 주거 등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이러한 주거 등 또는 그 부근에서 기다리거나 지켜보는 행위가 스토킹 행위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다를 보면요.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나와 있죠. 우편, 전화, 팩스 또는 정보통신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통해서 글, 말, 부호, 음향, 그림, 영상, 화상 이런 것들을 상대방 등에게 나타나게 하는 행위, 이런 것들이 이제 스토킹 행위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톡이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원치 않는데 자꾸 연락을 취하거나 어떤 사진을 보내거나 어떤 메신저를 보내는 것들, 이런 것들이 스토킹 행위에 해당이 됩니다. 라에 보면 상대방 등에게 직접 또는 제삼자를 통하여 물건을 도달하게 하는, 직접적으로 그 사람에게 전달하는 것뿐만이 아니라요. 우편물을 통해서, 택배를 통해서 이렇게 다른 사람을 통해서 물건을 전달하는 것도 스토킹 행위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상대방 등, 주거 등 또는 그 부근에 놓여있는 물건 등을 훼손하는 행위가 스토킹 행위에 해당이 되고요. 바를 보면요. 상대방 등의 정보를 정보통신망을 이용해서 제삼자에게 제공하는 행위가 해당이 됩니다. 개인정보, 개인의 위치정보, 그런 상대방의 정보를 편집, 합성 또는 가공한 정보. 그래서 이 사람이 어디에 있다라는 걸 지금 이렇게 제삼자에게 알리거나 그 사람의 개인정보를 어디에게 알리거나 이런 것들이 스토킹 행위에 전부 해당이 됩니다. 사에 보면 정보통신망을 이용하여 상대방 등의 이름, 명칭, 사진, 영상, 신분에 관한 정보를 이용하여 자신이 상대방인 것처럼 가장하는 행위도 스토킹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스토킹 범죄란 중요한 포인트가 지속적, 반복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스토킹 범죄에 해당이 되는 거고요. 피해자란 직접적인 피해를 입은 사람을 이야기하고 피해자 등이란 피해자나 스토킹 행위의 상대방을 이야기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스토킹 범죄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포인트를 맞춰서 좀 이야기를 했고요. 실상은 이것뿐만이 아니라 스토킹 범죄의 처벌을 어떻게 하는지 그런 것들까지 나와 있는 게 스토킹 처벌법이라고 일반적으로 이야기를 하게 되는 그것이 개정이 된 것이죠. 스토킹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법률이 개정된 내용을 좀 알려드리자면 크게 이렇게 네 가지입니다. 스토킹 행위의 처벌 강화 및 재발 방지, 피해자 보호를 강화하는 것, 그리고 잠정조치나 긴급 응급조치 위반 시 처벌 강화, 잠정조치, 긴급 응급조치 취소 등 관련 절차를 보완하는 것, 이렇게 네 가지가 있고요. 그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좀 얘기를 해드리면요. 먼저 반의사 불벌죄 폐지가 이제 여기에 해당이 되는 건데요. 반의사 불벌죄란 피해자의 의사와 무관하게 처벌을 할 수 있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위치 추적 전자장치를 부착하게 되었는데요. 접근 금지 명령이 떨어졌다 하더라도 범죄자가 접근을 하는지 안 하는지 명확하게 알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위치 추적 전자장치를 부착하여서 좀 더 범죄자들이 접근을 하는지 이런 것들을 잘 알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온라인 스토킹 처벌 규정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기존과 다르게 이제 온라인 상태에서 벌어지는 스토킹이 훨씬 더 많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 중에서는요, 개인정보를 제삼자에게 제공, 배포, 게시하는 이러한 것들이 굉장히 많아지고요. 아니면 피해자를 사칭해서 마치 본인이 이제 피해자인 척하면서 어떤 사람과 이제 연락을 하기도 하고 이런 양상들이 좀 많아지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 지인 능욕방이나 뭐 엔번방 이런 것들이 있었죠. 이런 것들이 이제 온라인 스토킹에 해당이 될 수가 있는 부분이 됩니다. 신변 안전 조치 등 피해자의 보호 강화가 이제 마련이 됐죠. 신원 등 누설 금지, 수사기관, 법원 공무원, 언론 어, 이런 부분에서 그 피해자의 신원을 누설하는 게 금지되어 있고요. 그리고 피해자의 국선 변호사 제도가 이제 생겨서 피해자를 돕는 부분에 대한 법안이 강화가 됐습니다. 피해자 보호명령 제도도 도입이 됐습니다. 피해자가 직접 법원에 청구하여 접근 금지 등의 명령을 받을 수 있는 이러한 부분들이 이제 생기게 된 거죠. 세 번째는요, 잠정조치, 긴급 응급조치 위반 시의 처벌을 강화하는 것입니다. 잠정조치 위반 시에 징역의 상한이 좀 낮아서 현장에서 신속한 대응이 어렵다는 지적이 있었기 때문에요. 이제는 긴급 체포가 가능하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법정형도 이제 상향이 돼서 기존보다는 처벌이 더 강화가 된 겁니다. 긴급 응급조치 위반 시에 형벌을 신성을 해서요. 이제 긴급 응급조치를 위반을 만약에 했다면 과태료에서 형사처벌까지 받을 수 있도록, 그래서 징역이 선고가 될 수 있도록 법안이 훨씬 더 강화가 됐습니다. 네 번째는 잠정조치나 긴급 응급조치 취소 등 이런 관련 절차를 보완을 한 건데요. 기존에는요, 수사 단계에서 잠정조치 기간이 만료되면은 이제 연장을 신청하거나 이런 명확한 규정들이 좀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명확하게 취소, 변경, 연장을 신청할 수 있는 근거를 명확하게 만들었고요. 만약에 잠정조치나 긴급 응급조치가 있을 때 이게 취소되거나 변경이 되거나 연장이 되면 누가 먼저 알아야 될까요?
당연히 피해자가 먼저 알아야겠죠. 하지만 피해자에게 통지하는 규정이 없었던 겁니다, 과거에는. 그래서 여기에서 피해자에게 이러한 것들을 통지하는 규정을 신설을 해서 피해자가 어떻게 보면은 좀 더 보호를 받을 수 있고 대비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거죠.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왜 스토킹을 당하면서도 스토킹을 당하는지 모르는지, 왜 스토킹의 피해자이면서도 본인이 피해자인지 인식하지 못하는지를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토킹 행위를요, 적극적인 구애행동이나 낭만적인 관계로 오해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상대방의 거부 의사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연락을 하거나 선물 공세를 하는 등 이러한 것들을 사랑을 쟁취하기 위해서는 계속해서 구애를 하는 게 용기인 양 설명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피해자임에도 불구하고 저 사람이 날 너무 좋아해서 그런 행동을 하는 걸 거야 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실상 이 스토킹이 데이트 폭력이라는 말로 대변되기도 하는데요. 데이트 폭력을 당하면서도 어떻게 생각을 해요? 저 사람이 나를 집착하는 만큼 나를 사랑하는 걸 거야. 이렇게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남성이 여성에 비해서요, 스토킹 범죄를 더 대수롭지 않은 사건으로 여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말이 있죠, 여러분들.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 결과적으로는 이 말이 스토킹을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있고 열 번 찍는 동안 나무는 상처를 받습니다. 당신이 좋아하고 당신이 사랑한다고 생각하는 그 상대방이 그렇게 상처를 받는 것을 원하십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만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스토킹은 사랑이 아닙니다. 꽤 많은 분들이 스토킹이나 집착하는 행위를 나를 사랑해서 하는 것일 거야 라고 오해를 하시는데요. 그건 사랑이 아닙니다. 다음 시간에는 스토킹을 하는 사람들의 심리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백수를 부르는 심리학의 논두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